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
가시죠.
어? 서울 마이룸이랑 다 얻으셨네? 와, 미쳤다. 라이트 코팅에 퍼플 램프. 와, 야, 이거 미쳤는데 이거? 이렇게 개 반짝반짝거리네? 와, 진짜 가지고 싶다. 아, 바퀴도 레어 바퀴 삼이네요? 이거 다 어디서 구한 거야? 잘잘 흐른다, 윤기가. 이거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 좋, 좋겠다. 이게 코팅이, 라이트 코팅이. 오, 야, 뭐야, 외국인인가? 기다려봐. 핑핑이랑 싸움이거든? 외국인이야, 외국인. 아, 진짜 다른 카트 바디 타고 있는 느낌이다 이거. 어, 얘 산군이네? 아, 미쳤다. 역시. 저 친구는 마지막에 exceed 쓰려고 이렇게 지금 쓰는데 내가 먼저 쓰고 치고 나가니까 타이밍 놓친 거야 저거. 뭔가 차를 다 감싸고 있어. 지금 타고 있는 차가 solid인지 잘 모르겠어. 코팅 하도 이렇게 박혀있어가지고.
아, 요즘 나만 드는 생각인지 모르겠는데, 만약에 내가 지금 이 등이잖아요 이렇게. 근데 일 등이 X엔진이다? 그럴 때 딱 드는 생각이, 아, 이겼다. <laughs> 요런 생각 들어. 아, 이겼다. 그냥 마지막에 exceed 쓰면 이기겠다, 이런 거. 근데 앞에가 같은 브이원이다. 아, 이거 어떻게 이기지? <laughs> Exceed 언제 써야 이기지? 요런 생각. 어, 가속도를 제어를 못하겠네. 이거 다들 그러실 거야. Exceed 플러스 톡톡이 쓰면은 드립이 그냥 뚝 끊겨. 어. 그래서 평소보다 드리프트를 약간 더 길게 눌러줘야 돼. X엔진보다 더 느린 거 아니야. Exceed는 또 exceed대로 날아가고. 어, 맞네? 찬영님 요, 요 옆에도 코팅이네? 무슨 코팅이지? 어, 맞네? 저도 코팅이네? 아, 근데 간지 하나는 진짜 라이트 코팅이 엄청 눈에 띄긴 한다. 어, 이쁜 거는 뭐 또 주관적인 생각이겠지만 진짜 눈에 확 띄는 거는 라이트 코팅이 눈에 확 띈다. 아, 뒤에 X엔진 안 따라오나? 마지막에 농락 좀 하고 싶은데. 이 대 일 싸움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요즘에 죄다 아이언 솔리드네? 이때 드는 생각, 아, 어떻게 이기지? 어디서 써야 이기지? 오케이. 이 친구 썼다, 내 뒤에. 그럼 얘네 exceed가 좀 짧을 거고. 어? 아니, 개억울하네? 와, 이게 돌아가? 살짝 건드렸는데? 역시 헤르츠가 높으니까 좀 힘들다. 오, 깜짝아, 뭐야? 야, 누가 그림자 분신술 써가지고 내 앞에 나타났는데? 간다. 부스 단계 모으기 빌드 완료. 연산 써주고.
아, 이거 어디서 써, 써야 좋지? 항상 금플라이 존에서 사용했었는데 다른 곳에서 한번 사용해볼까? 오, X엔진 마지막에 써봐야겠다. X엔진 먼저 보내주고, 아 잠깐만, 야, 너 먼저 가봐. 오케이. 기분 나쁘게 <laughs> 기분 나쁘게 잡아야 돼. 아이고, 아 이러면 또 아쉽네. 이제 마지막에 같은 직진에서 X엔진이 영문도 모른 채 잡혀야 돼. 그래야 좀 빡치거든. 익시드 풀로 모았다. 상대 익시드 썼으니까 얘 없겠지? 얘 많아봤자 약간 짧을 거야. 어 뭐야? 어 이겼나? 와, 상대도 풀이었네? 아, 드래프트 받은 거구나. 내가 이긴 것 같은데? 약간 앞, 앞에 있었는데. 어? 와, 이기셨어? 동타로? 와, 맞아? 이거? 기록 맞아? 내가 약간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?